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영적 예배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 영적 예배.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 이 영적 예배에다가 주석을 해놨어요. 각주를 했는데 어떻게 해놨는가 하면요. 그 삼이라고 제 성경에는 삼이라고 해서 영적 예배를 작은 글씨로 삼으로 하고 그 밑에 보면 삼을 뭐라고 기록을 했는가 하면 합당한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영적 예배가 뭐라고요? 합당한 예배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합당한 예배가 영적 예배다. 그럼 이 합당한 예배, 영적인 예배를 얘기하는 전제 조건이 뭡니까? 이게 뭐가 있다는 거예요? 합당하다라고 하는 말의 반대가 뭐예요? 합당하지 않은 예배도 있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예배를 우리가 드리지만 그 예배가 과연 합당한 예배일까? 지금껏 우리가 드려왔던 그 예배가 합당한 예배일까? 합당한 예배라 할지라도 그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구성원들이 백 퍼센트가 다 합당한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영적 예배예요. 영적 예배. 합당한 예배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뭘까라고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지 않는다면 그건 뭐라고요? 영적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예배, 합당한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한번 찾아보세요. 창세기에 한번 찾아보세요. 창세기 사 장을 다 한번 찾아보세요. 구약 성경 제일 앞에 나오는 창세기 사 장을 다 한번 찾아보세요.
사 장 일 절 말씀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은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얘기가 나와요. 예배 드리는 얘기가 나와요. 구약시대 때는 예배를 제물로 제사를 드리는 거지만은 신약시대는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가인과 아벨이 예배 드리는 얘기가 나와요. 보세요. 가인은 삼 절 말씀에 보면 땅의 소산으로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서 하나님 앞에 드렸고, 사 절에 아벨은 뭘로 드렸어요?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는데 누구 제물을 받으셨어요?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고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다. 구체적으로 왜 그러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더 자세한 얘기는 이번 수요일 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을까? 이유가 뭘까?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나, 나오는 말씀을 보시면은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영적 예배, 진정한 예배가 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을 해줘요. 동생의 제사를 받고 동생의 제물을 받으시고 자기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육 절 말씀에 보니까 가인이 어떻습니까? 분을 냈다 그랬어요. 화가 잔뜩해요. 화가 꽉 차 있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습니까? 팔 절 말씀에 보면 결국은 이 분노 때문에 예배를 드렸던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분노가 가득하고는 동생을 쳐서 죽였어요. 이런 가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구 절에 보니까 가인아, 네 동생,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물었어요. 하나님이 묻는데도 가인의 대답은 뭡니까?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오리발이에요. 하나님한테 거짓말을 해요. 하나님을 속이고 있어요, 지금요.
가인이 예배는요, 제사는요, 제단에다가 땅의 소산물로 드렸던 그 어떻게 보면 우리 이란 예배처럼 한 시간의 예배를 드렸어요. 한 시간의 예배를 드렸는데 이십사 시간 중에서 한 시간의 예배는 드렸는데 나머지 이십세 시간은 어떻게 했다고요? 나머지 이십세 시간은 분내고 속이고 뻔뻔하고 사기를 치고 죽이고 폭력으로 가득하고 욕심으로 가득하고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린다는 의미가 뭘까? 몸을 드리는 것. 한 시간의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머지 스물세 시간의 그 시간도 여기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체가 예배가 되게 하는 그런 예배가 우리의 몸을 드리는 그런 예배라는 거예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한번 찾아봅니다. 한 장을 더 넘겨보세요. 창세기 오 장을 보세요. 창세기 오 장 말씀에 보면은요, 아담의 계보에 대해서 기록을 했어요. 아담의 후손들에 대해서, 아담의 족보들에, 아담 이후의 족보에 대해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해놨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와요. 대부분 나이가요, 살았던 나이가 구백 살 정도는 다 거의 다 넘어가요. 한 사람 빼고는 다, 한두 사람 빼고는 다 구백 살 다 넘어서요. 오래오래 살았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오 장 말씀 중에서 아담의 후손들 중에서 제일 짧게 살았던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이 나오잖아요. 누구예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은 몇 살 살았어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구백 살을 거의 다 넘어서 두 배, 세 배를 살았어요. 그 사람들은. 그런데 성경은 오 장은요, 구백 살을 살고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오래오래 살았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을 했는가 하면 창세기 오 장은 그 사람들은 죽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다 죽었어요. 오래 살았지만 그건 사는 게 아니래요. 죽는 삶이래요. 그런데 에녹에 대해서 성경은 소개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요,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죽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어요.
오래 산다고 살아있는 게 아니라 짧게 살았지만 이 사람은 하나님이 데려가서 영원한 세상에 갈 수 있었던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이유가 뭡니까? 삼백 세에 므두셀라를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낳았어요. 그 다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했어요. 이십이 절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는 삼백 년 동안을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한 육십오 세 때는요, 하나님 믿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믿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배를 드리더라도 열한 시 예배 요것만 딱 드리고는요, 땡하면 나가서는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아. 그랬는데 므두셀라를 낳고 육십오 세 이후부터는요, 이 에녹의 삶은 달라졌어요. 동행하는 삶이에요. 밖에서도요, 안에서도요. 열한 시 예배도 나머지 스물세 시간의 삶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합당한 예배라고 하는 게 뭐냐? 합당한 예배는 한 시간의 예배가 아니라 스물네 시간의 예배예요. 이곳에서의 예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제사를 드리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고 거룩한 예배고 영적 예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영적 예배를 크게 둘로 나누는데 한 가지는 이제 아까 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스물네 시간 우리의 삶의 전체를 드려지는 그런 예배인 것을 말씀을 드렸고, 또 한 가지는 이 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우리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빛이라는 게 뭡니까? 빛은요, 누구든지 다 알아.
아무리 깜깜해도요, 조그마한 그런 빛만 있으면요, 주위를 밝혀줘요. 구분이 돼. 소금? 작은 소금이지만 이 소금이요, 음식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맛을 내잖아요. 바다에 있는, 바다에 있는 물 중에서, 바닷물 중에서 염분이 전체 바닷물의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아주 작잖아요. 작아. 소금기는 작아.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삼 점 오 퍼센트의 소금이 그 속에 들어가니까 짜잖아요. 우리가 다르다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 사람들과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야 되는 것이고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 말씀을 다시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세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가 빛이고 우리가 소금이 돼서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봐야 되는데, 우리가 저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데, 생명을 나누어 줘야 되는데 어떻다고요? 반대가 됐다는 거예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을 본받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들의 삶을 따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가고 있어요. 십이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오늘 본문 십이 장 십사 절부터 마지막까지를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해서 소개했어요. 세상 사람들을 따라가는 삶을 살면 안 되는데 진짜 빛, 진짜 소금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십사 절부터 바울 선생님이 우리들한테 소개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요, 표준새번역에서는 십사 절부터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구 절 말씀부터 장제목 위에다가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라고 그렇게 적어놨어요. 제가 생각할 때도 이 십사 절부터가 아니라 구 절부터가 그리스도의 생활으로 이렇게 제목을 잡는 게 더 훨씬 타당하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무튼 그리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생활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첫째, 구 절에 보세요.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서로 먼저 하라. 바울 선생님이 이 로마서를 기록할 때가 어떤, 어떤 때예요? 계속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박해를 당할 때예요. 어디를 가든지 박해가 기다리고 있어요. 환난과 핍박과 역경과. 유대인들이 그렇지요. 로마 사람들이 그렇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고 얘기해요? 사랑하래. 형제를 사랑하래. 그러면서 그 뒤에 보세요. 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을 한번 보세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은 또 보세요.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진짜 예수 믿는 사람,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들을, 원수 같은 사람도 사랑하래요. 그러면서 십 절에 다시 보면은요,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먼저 하는 거다 그랬어요. 저 사람들이 용서를 구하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만들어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냥 용서하시고 그냥 사랑해 주셨어요. 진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그것은 먼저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그런 모습으로 살려는 거예요. 이렇게. 원수까지도 사랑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진정한 예배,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또 보세요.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세요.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이 십이 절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는가 하면 오뚜기 있잖아요. 오뚜기.
아무리 넘어뜨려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넘어지질 않아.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요, 죽지 않아. 아무리 박해가 있지만 그 박해가 우리를 파멸에 이르게 하지 않아. 왜요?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잖아요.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아닙니까? 그분의 자녀들이에요, 우리는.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 똑같이 분내고 똑같이 대적하고 똑같이 손가락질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행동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난 주일도 말씀을 드렸지만 로마서 팔 장에 보니까 팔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바울은요, 즐거워하래요. 즐거워하래요. 우리는 오뚜기예요. 죽지 않아요. 우리를 위해서 하늘나라에 주님께서 마련해 놓은 생명의 면류관이 우리들에게 있잖아요. 죽지 않아. 죽지 않는데 오뚜기인데 왜 똑같이 행동하느냐 이거예요. 세상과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 뒤에 있는 말씀을 또 보세요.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보세요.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바울 선생님이 로마서를 기록한 곳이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이었고요. 삼 차 전도여행 때에 여기에서 이제 고린도 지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예루살렘으로 지금 올라가고 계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이유 중에 하나를 십오 장 로마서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 지역 위쪽에 있는 마케도니아 지역과 그리스 밑에 있는 아가야 지역의 사람들이 헌금을 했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자기들도 환난 때문에, 자기들도 어려움 때문에요. 너무 힘들어. 먹고 살 수도 없어. 도망다니는 사람도 많아. 그런데 그 사람들이 헌금을 해가지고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기 위해서 바울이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을 보세요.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안디옥 교회도 그렇지 않았어요? 안디옥 교회도 사도행전 십일 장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요, 예루살렘 지역에서요 피난 온 사람들이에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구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보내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구제 헌금을 보내고 있어요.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왜? 어떻게 이런 모습이 가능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에요. 없어도 걱정할 거 없어요. 있어도 이건 내 거 아니지만 없어도 걱정할 게 없어요. 모든 것이 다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필요하다면 그 자녀들에게 분명히 넘치도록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축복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내가 아침부터 밤까지 열심히 일해서 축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돈 모으고 적금하고 뭐 그냥 가계부 쓰고 그거 가지고 하나님이 복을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서 복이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도망갈 그 돈줄을 꽉 잡아줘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잡아주셔야지 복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셔야지 넘치도록 그 복이 내게 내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죠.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 대접하기를 그래서 힘쓸 수 있는 거예요. 세상과 다른 거죠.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들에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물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천국이 어느 때에 임합니까? 하고 물었더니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게 말하는 곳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그랬어요. 너희 안에 있다. 교회가, 여러분 교회가 뭐 하는 곳입니까? 교회는 천국을 보는 곳이에요. 장로님과 목회자, 권사님, 성도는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천국을 본 사람이에요. 예배를 통해서 천국을 봤어요. 교회가 천국이 돼야 되고 성도들이 천국이 돼야 돼요. 여기서만요? 아니에요. 나가서도. 한 시간뿐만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이 천국이에요. 천국이기 때문에 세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 수 있어요. 사랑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없어도 나누어 줄 수 있어요. 왜? 천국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진정한 예배는 이것을 알고 이렇게 사는 사람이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 속에 천국으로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